네, 문근영 난 아직 사랑을 몰라 듣고 왔고요. 쇼미더뮤직 마지막 라운드 행주 씨가 소개해 주시죠.
네, 육칠공일 님의 사연입니다. 생애 첫 해외 여행을 가기. <laughs> 아니 왜 웃어?
아, 읽으세요.
아 이제
아니 왜 아니
읽으세요. 예.
행수미 씨.
얘네가 웃잖아.
읽으세요.
아니 아니 생애 첫 해외 여행인데.
아니, 아니 근데 너무 너무 행주 씨가 훅 들어오긴 했어.
아니
어.
읽으세요.
아니 생애 첫 해외 여행 계획인데 왜 웃어?
너무 티켓을 바로 끊었어. 어, 보딩 패스 이런 거 없이.
생애 첫 해외 여행 계획이시여. 아니 왜 웃어?
읽으세요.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터지신 거야? 아니 행주 씨 왜 이렇게 터지신 거야?
아 왜 웃어?
지금 거의 스튜디오는 눈물바다입니다.
아,
제 로망이
아니, 아니 지금 한 줄을 지- 네, 한 줄을 진행을 못 하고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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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갈 거예요. 안 끊어요, 안 끊어. 제 로망이 파리 에펠탑 보이는 숙소에 가서 아 조식도 먹고 야경 즐기면서 와인 마시는 거라. 그동안 휴가도 아끼고 돈도 열심히 모았는디 급하게 돈 쓸 일이 생겨서 못 가게 됐는디 아 진짜 속상하지만 아쉬운 대로 남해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요.
아이고. 예.
남해에서도 프랑스 파리 감성을 느낄 수 있게 낭만적이론가 감성 있는 노래 추천해 주세요.
음, 아우 정말 천신만고 끝에.
아 행주 씨, 아니 저는 왜냐면 생일 첫 이게
네. <laughs> 아 이게 진짜 여행을 떠나는 사연을 소개하는데 이제 바로 그냥 비행기에 탑승해 버린 거죠.
네, 아,
예.
네.
자, 이거는 제가 이 라인업을 봤을 때 제가 깔아줘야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빨리 말할게요.
와,
오.
저는 파리 감성이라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접근해봤어요.
네네.
네네.
프랑스 말이 들어가 있는 노래.
음.
아,
프랑스 말로 I love you, je t'aime, je t'aime.
음. 어.
예.
뭘, 네, 근데 나쁘진 않네요.
테이 씨의 je t'aime 갖고 왔어요.
아 뭔가 욕 같은데요.
네, 제가 네.
음, 이게 프랑스 말로 아마 좋은 말일 겁니다.
그쵸, 그쵸. 아이 그럼요.
예, 좋은 말이.
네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내가 I love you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프랑스 말로 되게
네네.
아이 좋은
좋은 말일 거예요.
맞습니다,
말이겠죠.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소개해 주, 소개해 줘 보시죠.
맞습니다. 아, 본인 곡 소개를 십오 초 내외에서 끊으셨네요.
예.
와.
저는 저는 이번 라운드는 단어 확, 확, 확실할 수 있어요. 저, 저는 깔아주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근데 이렇게 말하면
음.
예, 저는 깔아주는 겁니다. 자, 말씀하시죠.
저는 사실 제가 선곡을 하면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친 적이
네네네.
음,
없었어요. 예, 굉장히 이제 자신감 넘치게 곡을 골랐는데 우리 행주 씨 <laughs> 곡을 보고 저도 지금 불안불안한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 어찌됐건.
자, 역대 최고의 월드컵 구십팔 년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사 년에 무더위가 있었다면 천구백구십팔 년엔 월드컵이 있었습니다.
어. 팔 년. 그쵸.
자, 리키 마틴의 Cup of Life 가져왔어요. 자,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아니 아니 구팔 월드컵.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그러면 이게 뭐 공공년생, 뭐 공일년생 이런 분, 예, 예.
일단 설명을 이어가자면 구십팔 년 월드컵이 열린 장소 어딘지 기억나십니까?
프랑스잖아요.
프랑스입니다.
예.
자, 그래서 생애 첫 해외여행을 계획했다가 이번에 못 가시는 육칠공일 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주제가예요. 이걸 들으면 바로 바로 생드니 경기장에서 공을 차고 뛰노는, 혹은 마르세유, 마르세유 히딩크가 우리를 꺾은 장소죠.
음. 파리는 아니네요.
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 어,
파리, 네, 파르크 데 프랑스. 네, 그 경기장에서 또 벨기에와의 동점 기적을 만들었죠.
어.
지금은 이제
야, 이거는 축구 지식으로 그냥.
아, 이거는 그냥 약간 축구로 밀어붙이는데?
저는 이 노래 들으면 바로 파리지앵이 돼요.
아니, 월드컵이 떠올라야지.
Do you really wanna?
<laughs>
Do you really wanna?
근데 파리지앵이면 정재영 씨 노래를 했어야
Ah, here we go. 아,
아,
돼요.
알레. 아, 너무 직관적이야.
맞네. 아, 맞네.
그건 저는 한 번 더 가야죠.
어.
Allez, allez, allez.
자.
Go, go, go. Allez, allez, allez.
알레 알레 알레. 자.
저는 프랑스 파리 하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프랑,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좀 올드하네요. 그러니까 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을 가져왔다는 것 자체가 공공년생들에 대한 배려가 없다.
아니,
음.
저희 공공년생이라는 게 여기에 사연에 전혀 나와 있지 않고
자, 보세요.
어찌됐건
거기에 저희 라디오 연령층이 이제 대부분 어르신들도 많이 들으시는데
오케이. 자, 어르신이고 어린 나이 때고 다 연인이에요.
우리 행주 씨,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랑을 주제로 하는 사연입니다.
아, 사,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맞잖아요. 이게 이게 보세요.
음.
사랑이 아닙니까? 제 로.
<laughs> 아, 본인이 읽지
아, 아 맞네요.
그
않으셨나요?
아, 맞네요. 자, 보세요.
보통은 이제 행주 씨가 네네
아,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자, 테이프사인 거꾸로 다시 갈게요. 자, 생애, 생애. 자, 생애라고 하면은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Lifetime.
생애?
예, 살면서 처음 태어난 애기, 애기라고 다시 표현을 하겠습니다.
라이프. 예.
<laughs> 갓난 애기. 애기로 제가 표현을 다시 하고 싶어요. 예. 이 사람이 애기예요. 해외여행을 첫 해외여행이면요, 이 여행에 관련돼서는 이 사람은 애기예요.
예. 음.
음
예, 애기인데 사실 근처로 가야 되는데 파리로 너무 급하게 잡았어요.
음.
파리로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뭐 여기 뭐 도쿄라든지 아니면 제주도 이런 데를 거치고 난 다음 파리로 가야 되는데 첫 예, 아직 애기인데 파리로 갔다?
근데 너무 급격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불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불법이다.
그래서 이 친구가 급하게 돈 쓸 일이 생기지 않았어도 파리로 못 가요.
예.
원래대로 따지면.
예.
그래서 이 친구한테는 잠시만요. 조금만 시간을 더 길게 주세요.
무슨 곡을 가져오셨죠?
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랬는데 <laughs> 아니 너무 아,
지금 저희 둘 다 선곡 대비 설명이 저조합니다.
예.
너무 이 친구들이 나를 깔았어.
네.
<laughs>
어떤 곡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조성모가 부릅니다. 너의 곁으로.
요게 파리의 연인
파리의
네, 파리의
오에스티였죠.
연인 오에스티.
연인들 오에스티인데 제가 이게 사랑 얘기로 제가 착각을 하고선 멘트를 준비했었는데 사랑 얘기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급하게 제가 잘못 준비를 했는데 어찌됐건 파리를 연상케 하는 그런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네.
조성모 너의 곁으로.
저는 이거 리스펙합니다.
저, 저 역시도 리스펙합니다.
여러분, 디제이 롱의 픽으로 자 마지막 우승자 누구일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헤이 주, 헤이 주댐무한테 질 수도 있겠는데?
프랑스는 예, 오늘 같으면 오늘 지금 픽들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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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곡이?
아 근데 이건 리키 마틴이죠. 구십팔 프랑스.
자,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치킨 두 마리 제가 가져가네요. 단백질 보충.
진짜 merci beaucoup입니다.
네, 오늘의 최종 우승자는 저 지구인이고요.
정말.
헤이 주댐무 들으면서 저희는 인사드립니다.
저 행주 씨 클로징 지금 울고 계신데, 네, 클로징은 좀 부탁드릴게요.
행주씨, 일은 하셔야지. 네.
맞습니다.
슬프네요.
제가 앞으로는 사연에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리듬파워였고요. 매일 오후 두 시는 리듬파워 엑스 투 헤이 주댐무.
엑스 투!